네, 지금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나물로 먹는 시기는 아니지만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미가 은은한 곰취입니다. 이 곰취는 곰이 좋아하는 식물이란 뜻이 있고요. 또 이 큰 잎이 둥글 넓적한 곰의 발바닥처럼 생겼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네, 이 곰취는 깊은 산에 습기 있는 곳에 자생하고요. 크기는 1m 이상까지도 자랍니다. 7월에서 9월에 노란 꽃방망이 같은 꽃이 핍니다. 요즘은 쌈채소로 인기가 많아서 재배를 많이 합니다. 네, 이게 곰취꽃입니다. 꽃 핀 지가 오래돼서 벌써 밑에서부터 마르고 있습니다. 아주 이쁘죠? 네, 참고로 이것은 참치꽃입니다. 꽃이 이렇게 작고요. 흰 꽃입니다. 나물 맛이 아주 좋고 한방에서는 동풍채란 약재로 씁니다. 네, 이 곰취 봄나물로는 생쌈이 좋습니다. 특히 고기를 먹을 때 같이 먹으면 맛과 건강에 좋습니다. 그 밖에도 무침이나 김치, 튀김, 장아찌 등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한방에서 약재명을 호로칠이라 하고요. 지상과 뿌리 전초를 약용합니다. 요즘 잎줄기와 이 꽃대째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면 좋습니다. 맛이 달고 맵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독성은 없습니다. 네, 이 곰취에는 양질의 섬유질이 많습니다. 쌈으로 먹어도 변비에 좋고요. 베타카로틴, 비타민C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면역력을 높여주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특효입니다. 활혈작용에 있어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근육통 등 각종 통증을 없애줍니다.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항암 효과가 있고요. 간 기능을 활성화해서 간 기능이 좋아지고 간질환 치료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기침과 해수, 기관지 염증 등 기관지 질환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전초를 말려서 수시로 적당량을 차로 끓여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오늘 곰취, 호로칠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